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산일전기 주주님들. 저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상장 때부터 계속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고, 여기 구간에서는 왜 공모가가 이탈이 될 수 있으며 어느 정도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왜 봐야 되는지 하고, 그러면서 매수는 여기서 잡아드리고, 그리고 여기서는 왜 밀릴 수 있는 자리인지 그러한 것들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후에, 이후에 오늘 시가에서 다시 한번 밑에서 매수를 도와드리는 올바른 매수 매도 계속해서 해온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이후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요새 하도 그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그래서 진짜 산일전기 주주분이고 산일전기를 응원하시는 마음이라면은, 제가 요새 주식시장 가뜩이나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화이팅하는 차원에서, 응원하는 차원에서 제가 그 어디서도 신사업 관련해서 공개되지 않은 내용 아이알팀 통해 얻어낸 새로운 재료, 이게 메인인데, 기존에 제가 그 강조했었던 변압기 관련해가지고 어 그런 내용들하고 같이 여기 한 방에다가 다 정리를 해놓은 게 있는데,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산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응원해주시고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해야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적중률 높은 그런 좋은 분석, 다른 유튜버 비해서 적중률이 매우 매우 높았잖아요. 뭐 물론 백 퍼센트 움직임을 완벽하게 맞춘 건 아니지만 모든 유튜버 중에서 가장 적중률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여러분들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답으로 특별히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 가셔야 됩니다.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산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저 아이알팀한테 제가 새롭게 얻어낸 내용, 지금 어디 기사에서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힘들게 만들었는데 막 쉽게 외부 유출되고 배포되면은 제가 정말 좀 허탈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죄송합니다. 네. 외부 유출이나 배포는 절대 금지입니다. 요거는 좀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저를 응원해 주시면 이렇게 큰 선물이 따라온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것부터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자, 문자 보낼 시간 잠깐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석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잠깐 이제 문자 보내드릴 시간 좀 드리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변곡점이 등장을 했어요. 쭉 이제 하락 추세였다가 종가 기준으로도 추세를 돌렸고 확실히 변곡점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변곡점을 얘기를 할게요. 자, 근데 그 전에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장기적인 관점 얘기 안 했더라고요. 장기적인 거. 그래서 제가 산일전기, 예를 들어서 산일전기로 수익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던가 좀 산일전기를 길게 끌고 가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관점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딱 그 이 그림이 뭐냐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뭐 물론 폭이 다른 건 알고 있어요. 상승폭이 다르죠, 확실히. 상승폭이 다른 거는 알고 있는데 근데 전체적인 그림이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장 첫날 이후에 고점을 새롭게 쓰고 나서 이탈이 나왔어요. 이게 이탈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이제 좀 눌러줬잖아요. 전체적인 그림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볼게요. 상승 첫날 이후에 새롭게 고점을 썼어요. 그러고 나서 이탈이 나옵니다. 그리고 상승이 나오고 눌림을 주고 있잖아요. 자, 다시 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러니까 큰 틀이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큰 틀이. 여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자, 첫날 상승 나오고 이 상승을 갱신을 하고 그리고 이 첫날 저점도 이탈이 되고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선 좀 뭐 눌림을 많이 줬죠. 그래서 제가 폭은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폭은 다르지만 전체적인 그림이 비슷해요. 얘가 그 뒤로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산일전기 하면은 누가 뭐래도 이천이십오 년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될 거라는 거를 모든 사람들이 거의 알고 있잖아요. 산일전기 투자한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그에 따라 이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실적이 개선되니까 올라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산일전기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느 정도 이런 그림이 저는 나올 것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에 따라서 당연히 뭐 갱신이 되고 고점 돌파가 되고 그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수익 충분히 가능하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퍼가 굉장히 낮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변압기 섹터가 퍼를 좀 상대적으로 다른 뭐 제약주라던가 비해서 낮게 주는 섹터라고 하지만은 이건 좀 너무 낮아요. 그래도 이십 배는 줄 수 있단 말이에요. 멀티배. 예, 멀티플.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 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최소 이조 사천억까지는 가능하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거의 두 배가량 상승이 팔만 팔천 원이네요. 충분히 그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장기적인 관점, 네. 아무리 못해도 내년 초라던가 내년 중순이라던가 십만 원은 좀 무난하게 달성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중장기적인 관점이 되겠죠. 내년 뭐 초 중순 말씀을 드렸고, 근데 지금 단기적인 같은, 단기적으로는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해프닝인 거죠. 아까 이제 보시게 되면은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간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해프닝인 거예요. 그냥 해프닝. 시간 지나고 나면은. 근데 지금 당장으로는요. 지금 당장으로는 일단 그 아랫갭자리 제가 이러한 빈 공간들이 저항이라고 각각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특히 얘보다는요. 얘보다는 얘는 단기적으로 좀 하락이 나왔었던 거고, 얘는 이제 저항에 실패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살짝 이제 종가로 마무리 못했거든요. 도중에는 뚫어봤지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사만 사천팔백 원 여기를 내일 종가로 마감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여기 상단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만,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 여기 종가 도전하러 가는 거고, 이거 종가로 뚫게 되면은. 그래서 지금은 변곡점만 등장한 거고, 변곡점만. 지금 관점으로는 종가 뚫어내지 못해, 못했기 때문에. 근데 종가 뚫어내면은 여기 종가 뚫어내는 것까지 도전하러 올라가는 거고, 더 올라가는 거고, 여기도 종가 뚫어내면은 이런 식으로 좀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이렇게 변곡점이 나왔다, 뭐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변곡점 이탈이 되면은 추가 하락이 이렇게 좀 나왔듯이, 어, 그래서 변곡점은 사만 오백오십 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돼요. 음, 여기가 약간 좀 초반에 지켜줬었던 자리죠. 그래서 사만 오백오십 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지지선으로는. 그래서 지금 그 변곡점 매매하실 분들 같은 경우 지금부터 일 차, 뭐 여기가 원래 그 지지선인데, 근데 민테크 사례로 놓고 봤을 때 여기가 지지선이 될 수가 있거든요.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 그래서 여기 뭐 이 차, 지금 일 차, 이 차, 그다음에 삼 차, 그리고 사만 오백오십 원 이탈하면은 좀 최소한 이제 뭐 여기라던가, 뭐 가깝긴 하지만 그래서 뭐 여기라던가 어느 정도 내려올 자리는 있어요. 그래서 이탈하면은 어느 정도 좀 비중을 반이라도 덜어내는 그런 매매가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기회인 거는 뭐 여전히 저는 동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것들 바탕으로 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기회를 줄 때마다 올바른 매수 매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산일전기 그 잡았어요. 시가가 좀 살짝 뜨길래 최소 좀 변곡점 이엔셀하고 마찬가지로 봤어요. 그래서 이엔셀하고 마찬가지로 어 지금 들어가시되, 근데 산일은, 산일은 좀 지지선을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으로 봤습니다. 산일전기 지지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어, 수익 중이죠. 대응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도와드리고 있었고요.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 그리고 채널 활성화 목적으로 돈 한 푼 받지 않고 무료로 실시간 대응이고, 단타 오늘 어떤 걸로 칠지 그러한 것들 전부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 번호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크라운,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초대를 도와드릴 거고, 어, 여기서 대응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고, 단타 오늘 뭘로 칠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산일 같은 경우는 기업 리포트하고 그 다음에 실시간 대응 참여 어려우신 분들 매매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뭐 워낙 많은 분들이 못 보셔서 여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착순이지만 거의 뭐 차지 않았다라는 거. 한 오분의 일 정도만 찼습니다. 그래서 선착순은 뭐 아직 여유 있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저랑 같이 십억, 백억 만들기 주식 졸업 프로젝트입니다. 주식 졸업 프로젝트를 하고 있으니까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산일전기 주가가 잠잠할 때는 제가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소액으로라도 해보시라고. 제가 왜 그러냐면은 이 복리가 굉장히 무섭거든요. 복리 계산기로 계산을 해봤을 때 초기 금액이 이렇게 적어도 저랑 오랫동안 하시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뭐 맨날 맨날 수익 내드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적어도 다른 유튜버 비해서 가장 확률이 높은 거, 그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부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잃는 날도 있지만, 잃는 날도 있지만, 근데 뭐 독보적이라는 거. 그러다 보니 이제 텔레그램에 나가시는 분들 한 명도 없고, 단 한 명도 없고, 전부 다 이제 좀 오버해서 표현하면은 열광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하루하루 빠르게 매수 매도하기 힘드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묻어두면은 일곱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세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테마 열풍인 것도 있지만 세력의 의도만 잘 파악하면은 마지막 불꽃으로 해서 일곱 배 이상 갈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 거만 어떤 거 드렸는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칠월 이십삼일 날 셀리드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 제가 설정한 화살표 안 떴었는데 대시세 검색기에 떴었고 첫 상한가 갔을 때 코로나 재료 띄우는 거 보니까 마지막 불꽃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이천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여덟 배가량 먹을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드렸었고, 셀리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때 첫 상한가 갔을 때 이후에 드렸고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이천사백 원 대비해서 여덟 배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팔월 십이일에는 제가 제닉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골파기 이후 화살표 연속으로 뜨길래 얘도 셀리드처럼 마지막 불꽃으로 판단해서 삼천육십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다섯 배 이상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천사백 원대 매수부터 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 약 다섯 배가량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매수 매도 빠르게 치고 빠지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대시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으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시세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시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